오늘은 지역아동센터의 아주 특별한 날이라는데요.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?
오전 중에 페인트 칠을 할 거예요. 각 방마다 이렇게.
애들도 좀 더 이렇게 적극적으로 여기 센터도 즐겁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올 수 있을 것 같고.
수업 진행이 안 될 것 같아요. 내일 너무 좋아할 것 같아서.
화사하고 좋으니까 기분이 더 좋아질 것 같아요.
맑은 숨터 만들기로 새 공간의 꿈이 이루어지죠.
맑은 숨터 만들기 사업은 경기도 내에 있는 그 소규모 이용 시설 중에서 실내 공기질 오염도가 좀 높게 나온 그런 곳들을
경기도와 기업들 이십여 곳이
함께 협력해서 공기질 개선을 하는 활동입니다.
자원봉사 스무 개 팀이 모인 이 프로젝트는요.
일을 할 때는 다소 이제 뭐 약간은 힘들고 하지만 그 저희가 일을 해놓고 이 환경에 들어와서 생활하시는 분들 밝은 이제 얼굴이나 그런 사람들 환한 미소를 보면은 저희도 날로 힘이 나고 그런 보람도 느끼고 참 행복합니다, 저희도.
나쁜 공기를 만들어내는 환경을 개선해 우리 지역 아이들이 맑고 깨끗한 공간에서 생활할 수 있게 하는데요.
이 그 코팅제가 실내의 유해 물질들을 흡착하거나 또한 다른 물질로 바꿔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아, 이 안쪽에서 생활하는 모든 사람들이 굉장히 쾌적한 공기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
오래된 벽지가, 낡은 시설이, 지저분한 실내 환경이 맑은 숨터 만들기로 변하게 된 거죠. 모두가 마음을 한데 모아 만든 기적 맑은 숨터 만들기. 환경이 바뀌면 삶이 바뀐다. 사람이 바뀐다. 생각도 바뀐다.
제가 사랑의 집 짓기에 참여하게 된 동기는 티비 매체를 통해서 자주 볼 수 있었고, 그게 계기가 돼서 제가 직접 찾아가서 대표님을 만나서 상의를 드리고 들어오게 됐습니다.
많은 사람들한테 좀 이렇게 기쁨을 좀 줄 수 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어가지고 어, 몇 군데를 갖다 이렇게 저희들이 나눔을 함께 할 수 있는 곳을 찾다가 이천십칠 년 하반기에 처음으로 경기도하고 같이 이 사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
오늘도 우리는 꿈을 꿉니다. 행복하고 기쁨이 넘치는 아름다운 미래를 말이죠.
기쁨이 샘솟고 행복도 오늘은 삶의 선물, 내일은 희망, 맑은.